여러분의 찬또배기 이찬원입니다. 이찬원입니다.
162, 170 돌파.
예.
지금.
셋째 자리까지.
네, 지금 시작이에요. 지금 들어오고 계시죠? 자, 10명, 마지막 끝!
2, 1, 네.
다 찼다, 다 찼다.
감사합니다.
300분.
와, 대박.
300분.
이렇게 빨리 1분도 안
나날 보내고 있고 사실
아.
그런 습관이 있어요.
이때 안 좋. 아.
그런 습관이 있어요.
이때 안 좋.
타기만 아, 찬원이 타기만 아, 찬원이
저랑 찬원 씨. 저랑 찬원 씨. 배려를 해주신 거군요. 배려.
알고 보니까 되게 흥도 많고 저도 민호 그래가지고 아, 우리 명탁 씨가 지금 작업한 노래들을
그죠, 그죠. 이게 아주 아무도 모르게 은밀하게. 네. 네.
그게 제 취미예요.
거의 휴대폰을 달고 사시더라고요.
그렇죠. 핸드폰 되게 자주 만집니다.
그래서 오케이, 그럼 네.
네.
아, 네.
이거 <laughs> 팔이 짧아서 팔이 짧아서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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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와버린. 동원이 오늘 생일이에요?
나왔어 아까 전에 아까 댓글에 되게 많이
아, 네. 아 그래요? 근데 다시.
나 왜 얘기를 안 해줬어? 잠깐만, 이거는요. 나 왜 얘기를 안 해줬어?
다시.
잠깐만, 이거는요. 또 얘기를 해가지고. 또 얘기를 해가지고.
아, 너무 이뻐, 너무 이뻐. 아, 너무 좋겠다.
공부 열심히 해.
우리 희재 씨 그리고 동원 씨 끝 인사를 드려야 되는데요. 오늘.